안녕하세요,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 이마이티 2.5톤 차량이고요. 고상으로 출고된 모델입니다. 이제 막 경정비가 완료되어서 입고되었는데요. 간단하게 한번 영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마이티 2.5톤 큐티 카고트럭 차량입니다. 2011년 11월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요. 현재 운행거리는 22만 킬로 조금 넘게 운행 중인 차량입니다. 기존엔 내장 탑차로 운행하던 차량을 저희가 매입해서 카고트럭 차량으로 구변을 완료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2.5톤 카고트럭으로 구변을 하면서 신품급 새 적재함을 사용해서 저희가 구변을 완료한 차량이고요. 구변을 하면서 적재함 바닥은 철판까지 보강을 해둔 차량입니다. 따로 보강 없이 현 상태에서 운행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신품 적재함이다 보니 찌그러지거나 찍힌 곳 없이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2.5톤 차량 중에서도 고상 차량으로 출고된 차량으로 적재함이 조금은 높게 출고된 모델인데요. 중량물 운반이나 장거리 운행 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부분임을 말씀드립니다. 또 하나 타이어 상태가 궁금하실 텐데요. 뒷타이어는 트레드가 한 80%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앞 타이어도 트레드는 80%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구매하시면 타이어 교체 없이 운행이 가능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2012년형이며 현재 운행거리 22만 킬로 조금 넘게 운행 중인 2.5톤 고상 카고트럭 차량 입고되어서 간단하게 한 바퀴 둘러보았습니다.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매장에 방문하시면 직접 실매물 확인 가능하시고요. 시운전 해보시고 구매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소개드리고 있는 차량 외에도 제가 연식별 톤수별로 다양한 카고트럭을 보유 중에 있습니다. 카고트럭 구매나 판매 시 궁금한 사항은 대원트럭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